안녕하세요. 오월 십칠일, 아, 칠월 십칠일 저절로 다이어트 식단 한 접시, 한 접시의 사랑. 누구의 사랑? 신이 베푸신 사랑. 칠월 십칠일에 아침 상입니다. 아침 밥상. 칠월 십칠일 아침 밥상은 어제 시장을 못 다녀와서 초록색이 소진되어 가지고요. 방아잎으로 전체 초록을 해봤습니다. 초록, 빨, 주, 노초, 흑, 백, 보. 빨주노초 파남보가 아니고요. 빨주노초 흑백보. 이렇게 색깔을 골고루 챙겨 먹으려고 애쓰고요. 또 열매, 잎, 줄기, 뿌리 이렇게 골고루 드시려고 애쓰고요. 육지에서 나는 것, 바다에서 나는 것, 또 이것도 골고루 염두에 두시면 좋고요. 오늘은 옥수수 삼분의 일 토막, 쿠키, 쌀과자, 통감자. 오늘 아침도 탄수화물, 고탄수화물 비중이 좀 높은데요. 그래도 감자도 통으로 먹고요. 과자는 과자에 대한 갈증을 이렇게 하면 느끼지 않을 것입니다. 간식을 먹으면 우리는 식사 보통 아침과 점심의 텀이 네 시간 정도 되는데 간식을 먹게 되면 우리 위장이 쉬는 시간이 없다고 하네요. 위장이 얼마나 피곤하겠습니까? 이렇게 영양소를 골고루 균형 있게 섭취하면 음식이 자꾸만 먹고 싶고 당기는 그런 현상이 없어지더라고요. 제가 몇 년 동안 경험한 중요한 사실을 저 혼자 알고 있기에는 좀 아까워서 이 영상을 얼마나 많은 분이 보실지는 모르지만 단 몇 분이라도 도움이 된다면 하고 이 영상을 올리는 것입니다. 영양소가 골고루 섭취될 때 몸에서는 음식을 당기지 않습니다. 암만 배불리 먹어도, 암만 맛있는 것을 먹어도, 맛있는 것을 배불리 먹어도 결핍된 영양소가 있으면 계속 몸에서는 음식을 당긴다고 합니다. 뭔가 먹고 싶어지고, 그럴 때 주로 탄수화물을 많이 먹게 되죠. 탄수화물은 에너지원으로 주로 쓰이는데요. 에너지원으로 쓰이고 남는 것은 중성지방으로 축적이 된다고 합니다. 그래서 밥, 고기 많이 안 먹고 밥만 먹었는데 왜 이렇게 살이 찔까? 이렇게 되는 것이죠. 전문가들이 그렇게 말씀하셨죠. 제가 다시 한번 리바이벌 해드린 겁니다. 맛있게 먹겠습니다. 건강하십시오. 아.